안녕하세요. 인천사는 용화신당입니다. 자, 올해는 월사년에 자, 뱀해죠. 뱀해에 올해 일러줄 분은 자, 토끼띠. 자, 51 토끼띠 분들 올해 삼재가 들었죠. 삼재라도 올해 악삼재예요. 그렇지만 태어난 달과 날에서 받쳐준 분은 좀 낫지만은 태어난 달에서 받쳐주고 만약에 달에서 안 좋은 분들은 삼재 어디서 풀기는 풀었겠죠. 다 시간이 달이 지금 이 정도 지났으니까. <clears throat> 그렇지만 토끼띠들이 작년에 인간의 상처가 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내 우울증 아닌 우울증이 와 있고 아마 자신감 이런 분들이 많다 소리 나와요. 손님 밑에 다 보다 보니까 토끼띠 분들이 거의 우울증까지 오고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은 작년이고 이제 올해 새롭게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큰 마음 먹고 밀고 나가는 하나 방법인데 본인들이 그걸 밀어는 못 버리고 마음에서 내려놓지를 못하 보니까 활달한 분은 워낙 활달한데 또 소심한 분은 소심한 분들은 그걸 틀지를 못하고 있어요. 소심한 분들 빨리 틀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토끼들의 1월생이나 2월생들, 자, 작년부터 지금 마음의 상처 와가지고 올까지도 상처 이어져 있다 소리 나오니까 1월생들은 작년에 사업이 좀 힘이 든 데다 올까지도 아주 힘이 좀 드는데 그래도 5월달부터는 1월생은 좀 풀리기 시작할 겁니다. 2월생들도 마음이 다 고생하셨으니까 삼재라도 자, 5월이나 6월부터는 1, 2월생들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니까 마음의 안정을 가지시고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 시작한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3월이다 4월이다. 자, 3월생들은 작년에 조금이라도 풀렸다 하지만 올해 또 힘이 든다 보이는데 소리가 나오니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올해 힘든 거는 본인이 노력해서도 노력해야 될 사람이 있고 노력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분도 있는데 그 3월생들 노력하세요. 노력하고 하시면 뭐가 돼도 노력하고 안 되는 게 없으니까 좀 노력하시면 되고, 4월생들은 그래도 올해 인연수가 더 기인수가 들었어서 그래도 도와주려고 들어오고 사람들이 옆에서 뭐라도 하나 가르쳐주려고 들어오는 올해는 형국이에요. 3월생 4월생들은 그래도 7, 8월달 돼야 풀리니까 그 안에라도 지금 노력하셔야 돼요. 왜냐면 삼재에다가 이때까지 안 풀리고 왜 안 풀리고 안 풀리고 하시지 말고 그래도 3, 4월생들은 7, 8월부터는 조금 좀 나아지고 풀린다 소리 나옵니다.
5월 6월생들은 다 올해 뱀해다 보니까 뱀해가 되면은 그 뱀이랑 소랑 닭이랑 같이 오다 보니까 5월생 6월생들이 올해 좀 5월달 6월달 좀 힘이 들 겁니다. 겹쳐서 충과 충이 있다 보니까 좀 힘드니까 그래도 내가 노력해서 안 되는 부분은 없다 소리 나오니까 5월생들은 워낙 부지런하고 본인들이 이제 움직이는 거니까 5월생들 그래도 걱정하시지 말고 조금씩 풀려나가니까 그래도 7, 8월 달에 조심 좀 하셔야 돼요. 인간의 조심이요. 금전의 조심이 간에 7, 8월 달 조심하셔야 5월생들은 낫다 소리 나옵니다. 6월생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간의 문제요. 금전 문제요. 지금 해결이 좀 안 돼가고 답답하실 겁니다. 오늘 삼재라서 또 그렇다지만 해에서도 그러니까 해하고 충이 들어서 좀 힘이 드니까 조금 이해하시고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7월이다 8월생들, 7, 8월생들. 자, 8월생들, 7월생들은 재주가 손재주가 있다지만 뭐든지 본인들이 하려고 노력하지만은 금전문이 안 늘리고 답답하다 수다 보니까 그래도 왜냐 우리 삼재 같은 데다가 토끼 뛰다 보니 충이 있는 데다가 해에서 그렇다지만은 7월생들은 내 손재주에 머리가 빨라서 머리 쓰다 보면 좋은 일이 있고 있으니 그거를 잘 맞춰 나가면 되겠네요. 그럼 이분들은 찬바람 불면서 좀 풀린다 소리 나옵니다. 찬바람 불면서 풀리는 형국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8월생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때까지 힘들고 힘들고 힘들어 왔다지만 그래도 올해는 8월생들은 그래도 4월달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을 겁니다. 금전이 좀 늘렸다든지 아니면 문서가 좀 묶여있던 게 풀렸다든지 아니 올해 시에는 지금 문서가 아예 다 꽉 묶였으니까 세상이 이렇게 안 좋다 보니 다 이해를 하시고 그래도 찬바람 불면 세상도 바뀌고 금전문 늘리고 들 일이 있다 소리 나옵니다. 자, 9월이다 10월이다. 9월생 10월생들은 올해 악삼재입니다. 악삼재다 보니 몸이 아플 수가 있고 금전이 크게 빠져나갔다든지 손해를 본다든지 인간의 뒤통수가 맞는다든지 수니까 그래서 내가 아닌 관재 때문에 남을 위한 관재가 들어왔다든지 남을 안에 시끄러울 일이 많이 있으니 그거 관리 잘 하셔야만이 9월생들은 천천히 풀려나가지 안 그러면은 지금까지도 그것도 마음에 두고 정리하기도 바쁘다 소리 나오지만은 어쨌든간 정리 정도 잘 하셔서 마음 정리 잘 하시는 인간이 저정에 마음의 상처를 입겠죠. 마음 상처 입지 말고 그걸 털어버려서 새로 시작하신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인간의 상처가 들어옵니다. 10월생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올해 9월생 10월생들 안 가면 올해 복을 입었다든지 내가 진짜 아끼던 분이 돌아가셨다든지 시댁분이나 시댁불이나 친정불이나 여자분한테 그러고, 남자는 처갓집이나 우리 본가나 복을 입었어도 복이 입은 데다 엎친 데 겹친 데 사업도 안 되고 금전문도 안 열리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든다 소리 나옵니다. 10월생들도 금전을 넘한테 떼일 수가 있고 이용당하신 수라고 소리 나오니까 올해 어쨌든 사람 조심도 많이 해야 되지만 금전관리도 잘 하셔야만이 올해 잘 넘어갑니다. 11월생은 제가 보니까 11월생들은 무슨 소리 나는데 뭐가 받쳤다든지 아니면 뭐가 떨어져서 다친다든지 발을 다친다든지 손을 다치는 수라가 들어와요. 그거 보고 나무라든지 뭐가 하나 떨어져서 내 몸을 다치는 수다 그래요. 그거 관리 잘 하셔야 돼요. 물건이 떨어져도 물건이 떨어지는데 쇳덩어리 떨어져도 내가 오래 안 졸라 그러면 지나가다 뭐 위에서 떨어져도 사고는 사고니까 물건 떨어져서 사고가 나서 다치는 수다 그래요. 그거 관리 잘 하시고, 그래도 11월생들은 7월달부터는 조금씩 문이 열리고 답답한 게 좀 해결이 목 축이는 느낌으로 들어온다 소리 나옵니다. 그래도 12월생들도 아주 답답하다 답답하다 생각하시지 말고 7, 8월달부터 풀리기 시작하고 금전문이 열리고 기인이 들어오니까, 안 그러면 인연 없는 사람 인연수가 들어온다든지 하는 수니까 올해는 7, 8월달부터 풀리는 수라 소리 나오니까 그래도 12월생들은 5월달 6월달 잘 넘어가야 돼요. 5월달 6월달 인간의 배신이요. 안 그러면 사고수가 들어온다고 소리 나옵니다. 12월생들 사고란 건 내가 넘어져도 사고고 미끄러져도 사고고 차가 넘이 뒤에 와서 박아도 사고고 누가 인간과 치고받고 싸워도 사고입니다. 그때 사고수는 12월생들은 5월달 6월달 잘 넘어가야만 올해 금전을 하려니고 사고수 다 넘어가서 이제 7, 8월달부터 문이 늘린다 소리 나오니까 잘 새기서 들으죠. 사람 새기도 잘 새기만 손해가 없다 소리 나와요. 아니면 인간의 금전에 손해가 있다 소리 나오니까 금전문만 늘리면 내가 관리 잘해야 된다 소리 나옵니다. 저는 인천 사는 용화신당입니다. 감사합니다.